쿨프렙 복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쿨프렙은 건강검진 전에 미리 신청하신 내용에 따라 택배로 보내드리거나 서울대학교병원 강남센터에 직접 방문하셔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검사 일주일 전에는 패키지 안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쿨프렙산 파란색 A제 4포, 노란색 B제 4포, 빈 용기 500ml 1병, 가소콜 1포가 들어있습니다. 내용물을 확인하시고 빠진 것이 있으면 강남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대변 검사가 함께 있다면 쿨프렙 복용 전에 미리 대변을 대변통에 받아두시기 바랍니다. 쿨프렙은 검사 전일과 검사 당일 두 번에 걸쳐 복용하게 됩니다. 쿨프렙을 준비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500ml 용기에 A제 한 포와 B제 한 포를 넣습니다. 두 번째로 찬물 500ml를 눈금선까지 채웁니다. 세 번째로 뚜껑을 닫고 가루가 완전히 녹을 때까지 흔들어 줍니다. 차게 하는 것이 좀 더 마시기 쉽습니다. 검사 전일 오후 9시부터 쿨프렙 반통 먹는 것을 시작으로 15분 간격으로 4번, 총 1시간 동안 쿨프렙 1리터를 모두 복용합니다. 이어서 오후 10시에 생수 500ml를 마시면 1차 복용은 끝이 납니다. 생수를 마시기 힘든 경우에는 이온 음료와 같은 맑은 음료수를 마셔도 됩니다. 검사 당일 2차 복용을 시작하게 됩니다. 오전 4시 쿨프렙 반통을 시작으로 15분 간격으로 4번, 총 1시간 동안 쿨프렙 1리터를 모두 복용합니다. 이어서 오전 5시에 가소콜 한 포와 함께 생수 500ml를 마시면 장 준비가 모두 끝이 납니다. 이른 시간부터 쿨프렙을 복용하는 것이 번거로우시겠지만 나누어 복용하는 방법이 장 준비 효과적일 뿐 아니라 선종 발견율을 10% 이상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